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로스트 루인스 메트로베니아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했던 게임 중에 비슷한 게임이 있다고 한다면 언더파티가 아닐까요? 일단 이 친구가 주인공입니다. 로스트 루인즈는 플레이어가 상황에 신중하게 대응해야 하는 서바이벌 게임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템을 잘 활용하고 다양한 환경에 적절하게 대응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편안한 난이도를 추천해드립니다. 아, 스토리를 즐기기 위한 이들에게 추천. 권장, 게임에 익숙한 이들에게 추천. 다음 베테랑, 도전적인 이들을 위한 난이도. 그럼 이거는 하드코어, 극한에 도전하고 싶은 이들을 위한 난이도. 오직 한 번의 기회만을 제공. One coin challenge야 이거? 저는 뭐 스토리를 다 볼 건 아니니까 하드코어 해볼까요? 아니요? 권장합시다. 쫄리네요. 아, 에, 여긴 어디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데. 일단 주위를 한번 둘러봐야겠어. 왜 이렇게 긍정적이야 얘가? 나였으면 존나 소리 질렀을 텐데. 일단 가볼까요 그러면? 힛! 뭐야 이거? 자동 저장. 이거를 그러면 많이 이용해야겠네요. 어 뭐야? 누나? 아, 거기 누구세요? 이런, 또 소환된 사람이야? 누구시냐고요? 제가 물어봤잖아요. 일단 진정해. 내 소개부터 할게. 내 이름은 베아트리스. 지금은 폐허가 되어버린 이 성의 수호자지. 수호자요? 음, 그냥 코스프레한 사람 같은데요? 그래, 이 성에는 사악한 마왕이 봉인되어 있어서 대를 이어 수호자들이 그 봉인을 지키고 있지. 마왕을 추종하는 자들이 봉인을 풀기 위해서 다른 세계에서 사람들을 소환하고 있어. 다른 세계라니? 제가 다른 세계에서 왔다는 거예요? 그래, 혹시 예전에 있던 곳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니? 음... 어렴풋한 느낌만 있고 확실하게 기억나진 않네요. 소환의 부작용으로 일시적인 기억 상실에 걸린 것일 수도 있어. 여긴 위험하니까 일단 안전한 곳으로 가자. 이쪽으로 쭉 가면 캠프가 나올 거야. 캠프야? 캠프에 꼭 가야 돼요? 그래야 하는 건가요? 왜 저희는 춤을 추고 있는 걸까요? 먼저 캠프로 가 있을 테니까 거기서 만나자. 뭐야? 그 좋은 게 있으면 나도 줘야지. 오, 뭐야? 포탈. 오, 포탈인데 뭐 이동은 못해요? 포탈끼리만 이동되는 건가? 뭐야 이거? 핸드폰. 옆에 검. 오, 개별론데. 녹색 괴물들이 주위를 돌아다니고 있다. 들키지 않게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지만 괴물들이 너무 많아서 들키는 것은 시간 문제다. 집에 돌아가고 싶어. 엄마가 해준 따뜻한 밥을 먹고 싶어. 이거 이 여자의 핸드폰인가요? 아니면 이 친구 핸드폰인가요? 뭐 어쨌든. 다음. 어? 고블린. 안녕하세요? 인사를 받아야지, 인사를. 아! 아이, 무서워라. 왜 보자마자 달려든대? 내가 뭔가 잘못한 거라도 있는 거야? 안되겠다. 고블린 슬레이어 돼야겠다.
아! 이거 뭐임? 못 봤음. 일단 핸드폰. 바닥을 조심했어야 했다. 아, 제길. 이거 읽고 갈걸. 바닥에 뚫려있는 구멍에서 날카로운 금속 가시가 튀어나와 하마터면 쇠꼬챙이의 신세가 될 뻔했어. 나는 쇠꼬챙이 신세가 됐는데? 다행히 깊이 찔리진 않았지만 상처에서 끝없이 피가 흘러나오고 있어. 지금 피가 그러고 보니까 칠이네. 일단 뭐 이부터 가볼까요? 안녕? 음. 근데 얘네 죽여야 되나? 죽이면 아이템 주니까 죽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저거 뭐예요? 어디 봐도 더블 점프 같은데? 네, 아니었습니다. 이건 뭐야? 식칼. 잠시만. 이러니까 얀데레 같아졌어. 어, 또, 또 죽었네 이거. 여기 왜 이렇게 죽은 애들이 많아? 막다른 길에 도달했다. 반대편까지 작은 구멍이 뚫려있는데 바닥에 날카로운 가시가 돋아있어서 도무지 지나갈 방법이 없어. 구르기. 오, 무적기인가 구르기? 맞네. 어? 아! 뭐임? 아픈데? 야, 와봐. 갓.
넌 못 지나간다.
응? 아, 이거 밟아야 열리는 거구나. 가, 가. 됐다. 템 맞네. 화염 화살은 뭐야? 에이. 오! 이세계 마법! 마법까지 배웠어. 바닥에 깔린 녹색 액체에 닿자 몸이 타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어. 아무래도 매우 위험한 맹독성 액체임이 분명해. 불을 피울 방법이 있다면 저 액체를 태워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까 여기서 주운 거 써보자. 이건 감전인데 근데? 감전으로도 되는 거였어? 히차, 히차, 어? 도착했구나. 이 씨, 내가 뭐 어떤 공격을 받았는지 넌 알고 있나요? 고블린을 만났었나 보네. 분명히 다 처리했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온다니까. 아무튼 여긴 안전하니까 일단 둘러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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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니까 봐줄게요. 이건 자판기 같은데. 고대 마법으로 만들어진 기계야. 돈을 넣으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살 수 있지. 돈을 조금 줄 테니 필요한 것이 있으면 사도록. 지금 돈 던진 거야? 내가 그럼 땅바닥에 있는 돈 줍는 그지처럼 보이나요? 하지만 고맙습니다. 맛있네요. 오, 뭐야. 활도 있네. 근데 화살 필요하고. 내가 활을 사도 화살은 못 사. 갑옷. 이건 컴퓨터 같은데요? 생명을 저장할 수 있는 물건이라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어. 아, 저장이구나. 너 빡대가리야? 이런 것도 몰라? 네가 직접 써보면 될 거 아니야. 그건 포탈이야. 우리가 처음 만났던 곳 근처에서 본 적이 있지? 이미 가본 적이 있는 포탈끼리 순간이동이 가능해. 나도 알아, 이년아. 내가 아까 추론한 거 똑같다고 그냥, 어? 이제 어쩌죠? 기억을 되찾을 방법이 없을까요? 글쎄, 잠깐 조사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뭔데? 과연 너를 소환하면서 기억에 봉인을 걸었네. 아마 세뇌까지 할 셈이었는데 실패한 것 같아. 실패해서 망정이지 자칫 잘못했으면 녀석들의 뜻대로 마왕 소환의 제물이 되었을 거야. 음... 매차쿠차 당한단 그걸 풀 방법이 없을까요? 너에게 봉인을 건 마왕의 추종자들을 찾아서 처리한다면 봉인을 풀 수 있겠지. 마왕 추종자들은 강한 마력을 가지고 있어서 근처에 가면 알 수 있어. 뭔가 느껴지는 게 없니? 없는데요? 하수도 안에 마왕의 추종자가 있는 것 같아. 아래로 내려가면 하수도를 들어갈 수 있을 거야. 그러고 가는 거야? 아, 여기로 무서운데. 아, 아니 여기 왜 이따구로 생겼어. 괜찮아. 나 얀데레야. 아, 아, 나 말고 다른 놈한테 가지마! 다이너마이트. 좀비가 있다. 좀비가 있어. 좀비들을 피해 도망쳐왔는데 막다른 길이야. 반대편은 좀비들이 가득해. 이 벽을 뚫고 지나갈 방법이 없을까? 네 옆에 다이너마이트인데 이거 안 쓴 거야? 멍청한 새끼. 와, 뭔가 많이 줬어. 어, 좀비다. 야, 어이, 교복이 나랑 같아. 안녕? 넌 몇 반이니? 몇 반이나 물었잖아. 어? 독을 뭐 죽였다. 어, 뭐야? 우와! 죽었. 아! 안 좋은 꿈을 꿨어. 대체 뭐지? 어! 뭐야? 떨어져 버렸어. 저기 잠깐 도와줄 수 있어? 뭐야, 너 몸이 존나 투명하다. 그거 괜찮은 거 맞아? 어디 아픈 거니? 잘은 기억나지 않지만 뭔가 이상한 일을 겪은 것 같아. 그거 괜찮은 거 맞아? 이 안에 들어가야 해. 이 안에 약 같은 게 있는 거야? 이유는 기억나지 않지만 이 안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만큼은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 그런데 잠겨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 문을 열려면 열쇠가 필요해 보이니까 한번 찾아볼게. 퀘스트, 유령소녀의 부탁. 저 왼쪽에 있는 거는 디버프야? 버프야? 뭔가 옷이 젖었다는 것 같은데? 이때 번개 마법 같은 거 쓰면 좆되는 거 아니야? 맞다. 뭐지, 방금 저 위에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 뭐야? 일기육. 가볍게 이간질을 했을 뿐인데 둘의 의존관계는 너무나도 쉽게 깨지고 말았어요. 실험체 둘에 필요한 비용이 아까울 정도예요. 더 저렴한 방법이 있을 텐데. 라미의 일기. 누구야? 내가 뭘 잘못했다 그러는 건데 진짜 꼴도 보기 싫어. 다신 아는 체도 하지 않을 거야.
어? 열었네? 내가 언제 열쇠를 먹었나봐. 문이 열렸네. 아, 생각났어. 나는 친구랑 같이 있었어. 그런데 사소한 이유로 싸우고 헤어졌어. 그리고 슬라임한테 공격당해서 이렇게 되어버렸어. 도와줘서 고마워. 혹시 내 친구를 만나게 된다면 꼭 미안하다고 전해줘. 이름이 생각났어. 라미. 라미라고 해. 아, 아까 그 라미에게 라미? 혹시 라미를 만난다면 걔를 꼭 도와줬으면 좋겠어. 녹색 트윈테일을 하고 있을 거야. 그럼 안녕. 어, 수영복 얻었어. 뭐야. 어우, 쉣. 일기. 실험체 둘은 의존관계 만들어 제어하는 실험은 제법 성공적이다. 둘을 이간질해 의존관계의 강도를 시험해봐야겠다. 아, 아까 그 실험체 둘이 얘랑 라미 걔였어? 그래서 나 이제 뭐하라고? 어, 라미 일기 이. 슬라임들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음식도 찾아주고 좀비들도 쫓아내주지 뭐야. 걔랑 헤어지고 혼자서 지내기 무서웠는데 슬라임들이 있어서 다행이야. 어, 뭐야. 이 앞쪽에 강력한 힘이 느껴져. 너를 소환한 마왕 추종자 중 하나가 있는 것 같아. 준비를 단단히 하고 가는 게 좋을 거야. 마왕 추종자가 있다고? 마나 다 썼는데 아까 개지랄하다가. 가자. 어? 초록색의 트윈테일. 너 라미지? 저기 안녕? 안녕. 나랑 같은 옷을 입고 있네. 혹시 너도 소환된 거니? 응, 같은 옷이네. 우리 친구 하지 않을래? 친구? 음, 좋아. 그런데 소환되기 전에 기억하고 있니? 혹시 날 알고 있다던가? 어? 아, 슬라임들이 위험해. 이제 안전해졌네? 무슨 짓이야? 응? 왜 화를 내는 거야? 내 친구들에게 무슨 짓이냐고! 슬라임이 친구라고? 음, 정신 차려, 이 빡대가리야. 저거 괴물이야. 감히 내 친구들에게 죽이겠다! 죽어라! 미친년인데? 왜 그래? 피하고 피하고 잘못 썼고 컷! 아, 어떻게 유령 친구 죽여버렸네. 어? 예? 어이, 뭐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어떡해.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 어쩔 수 있어 니가. 죽어버리렴? 잎에 나와. 나오기 전에 한 손, 한 손. 오케이. 최대한 그냥 피해. 멀리서 그냥 패턴 스킵 때려. 양손 공격할 땐 아프기 때문에. 피하고 컷. 휴!
라미의 일기. 걔는 잘 지내고 있을까? 아니야. 그런 나쁜 애 전혀 보고 싶지 않은걸. 나한테 친구는 슬라임들 뿐이야. 뭐야, 줄무늬 팬티? 노란 얼룩이 묻어있습니다. 서유영 왜 이래? 여기로 올라갈 방법이 없는데 어쩌지? 아! 여기요. 올라갈 방법이 없을까요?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도와줄게. 아니, 이런 좋은 것도... 아, 없어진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방금 저와 싸운 게 마왕 추종자인가요? 맞아. 정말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던데 그걸 물리치다니 대단해. 저랑 같은 옷을 입고 있었어요. 혹시 저처럼 소환된 거 아닐까요? 중간에 거대한 괴물로 변하지 않았어? 그게 추종자의 본 모습이야. 사람 모습이 위장한 모습일 뿐 옷도 소환된 사람을 죽이고 빼앗은 것이 분명해. 그렇군요. 아무래도 추종자 하나를 물리친 것으로는 봉인이 풀리기에 모자라나 봐. 이런 무시무시한 괴물들을 더 상대해야 된다고요? 힘들겠지만 어쩔 수 없어. 그래도 확실히 봉인이 약해진 게 느껴져. 모든 추종자를 물리친다면 분명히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 거야. 이 사람 뭔가 냄새가 구려. 흑막일 것 같아. 거기 여행자여, 멈추시게. 아, 돼지 새끼다. 다행히 아직 잘못된 길에 빠져들진 않은 것 같네만. 잘못된 길이요? 그래, 잘못된 길. 한번 악에 의해 타락한 이는 진정한 목적지에 이르는 길에서 벗어나게 된다네. 악은 호시탐탐 자네를 유혹하겠지만 이를 꼭 이겨내야만 한다네. 어, 어떻게 하면 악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죠? 물력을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다네. 네가 할 말이야 그거? 아, 혹시 황금색으로 빛나는 상자를 열어보았는가? 황금색 상자요? 아니요, 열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아직 괜찮을 거라네. 혹여나 앞으로 황금색 상자를 보게 된다면 반드시 피하게나. 명심하게, 황금색 상자를 결코 열어선 안 된다네. 어, 뭐야? 멍청한 녀석, 감히 도망치려고 해? <laughs> 죽어라. 으악! 얌전히 내 밥이나 될 것이지 말이야. 이 새끼 몸뚱아리 왜 이래? 황금색 상자 열었어요, 아줌마. 어? 없어졌네. 이봐, 에, 거기 아가씨, 이 문 여는 방법 알아? 말할 줄 아시네. 물론 말을 할 줄 알지. 하지만 지금까지 말을 하는 고블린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걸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그 미친년이 우리가 말을 하는 걸 보면 가만두질 않는다고. 미친년이요? 그래. 말하는 것도 금지하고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도록 하고 있어. 그 여자의 말을 듣지 않는 이들은 모두 끔찍한 고문을 당해서 죽거나 미쳐버렸지. 난 도망칠 거야. 그런데 이 문을 열 방법을 모르겠군. 제가 열어볼까요? 음, 빡대가리인가? 아이, 고마워. 이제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겠군.
왜 여기? 어떻게 고블린이 여기까지 들어왔지? 괜찮아? 아 참, 그리고 몇 가지 물건들을 구해왔으니 한번 둘러보도록 해. 내가 말했지, 저 새끼 사이코 같다니까? 이상한데 진짜. 어이, 말 못하는 고블린씨, 안녕하세요. 오, 그쪽에 하신 바비큐예요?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로지의 일기. 녀석들은 고기를 구워 먹는다. 고기는 생으로 마시, 먹어야 제일 맛있는데 멍청하다. 이거 아까 그년이죠. 어, 뭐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나도 만나서 반가워. 혹시 슬라임과 친하다든가 하지는 않지? 세상에 그런 이상한 사람들도 있어? 슬라임은 괴물이잖아. 어딘가 있지 않을까? 그건 그렇고 이런 곳에서 뭐하고 있니? 내 일본도를 빼앗겨서 되찾을 방법을 고민 중이야. 혹시 도와줄 수 있니? 그걸 누구한테 빼앗겼는데? 빨간색 몸을 가진 이상한 괴물들이었어. 고블린은 빨간색이 아니고 언데드의 피를 마신 오크라도 있나? 아무튼 내가 한번 찾아볼게. 뭐지? 투명화 포션? 꿈의 아이템. 일본도 가져왔어. 어? 잠시만, 내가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굳이 돌려줘야 되는 거야? 자, 여기 일본도 찾아왔어. 아, 정말 고마워. 뭔가 보답을 해야 할 텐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 뭐야? 열쇠인데? 어디에 쓰는 열쇠인지는 모르겠지만 전에 죽인 고블린이 소중히 여기던 거야. 공포에 떨던 모습이 참 볼만했는데. 미친년인가? 손가락을 하나하나 잘라낼 때마다 비명을 지르는 게 특히나 멋졌지. 실수로 너무 빨리 죽여버린 건 좀 아쉬웠어. 그렇구나. 난 조금 바빠서 이만 가볼게. 벌써 가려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아쉽네. 다음에 만나면 내 일본어로 살점을 베어내는 모습을 꼭 구경시켜줄게. 미친년, 미친년, 미친년. 편한데? 로지의 일기 이. 오크 녀석들은 뎁다 크다. 그렇지만 멍청하기는 고블린과 다를 게 없다. 맛도 없다. 얘는 뭐야? 인간, 이 앞은 위험하다. 안녕하세요. 이 앞에 뭐가 있는데요? 무서운 녀석이 있다. 무서운 녀석이요? 무서운 녀석, 우리를 괴롭힌다. 아마 제가 찾는 마왕 추종자일지도 모르겠네요. 한번 만나봐야겠어요. 조심해라, 인간. 무서운 녀석, 강하다. 강한 무기 필요하다.
그러게요. 강한 무기가 있으면 좋겠네요. 나 무기 판다. 금리빨 빼고 다 받아. 돈이 없어서 좀 팔아야 될 것 같은데. 화염저. 내가 저런 걸 주었었어. 그냥 아예 화염으로 떡칠을 해서 가버릴까? 기름을 뿌리고 불로 지지자. 우리와 함께했던 수영복 팔아버리고. 야, 이거 좋다. 판금 갑옷. 좋아, 가자. 오씨, 뭐야. 고기. 안녕? 먼저 다 먹고 이야기하는 게 어떻겠니? 내 고기 뺏어 먹으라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 그게 무슨 소리니? 돼지 새끼야? 그리고 지금 생고기를 먹고 있는 거니? 너 그러다 배탈 나. 응, 그래. 고기는 생으로 먹어야 맛이지. 고기 도둑놈아. 아니, 나는 고기를 훔치려고 온 게 아니야. 하, 내가 그런 거짓말에 속을 것 같아? 진짜라니까. 계속 거짓말이군. 나쁜 고기 도둑놈. 죽어라! 저, 너무 아파요. 오케이! 너도 이 패 있니? 아니, 뭐 헐크가! 쉬헐크! 아, 저 먹는 애들 못 죽이네, 따로. 때릴 때, 때릴 때, 때릴 때, 때릴 때, 때릴 때, 때릴 때. 좆대! 왼쪽 피하고, 하나 더. 돌진. 공격 피하고, 피하고, 맞았고, 개 갖고, 개 갖고, 개 갖고, 개 갖고, 개 갖고. 오케이, 출혈로 죽였고. 이제 여기서 투척 기름병 던져놓고 내가 맞았고. 너무 아픈데? 때리고 때리고 힘들어할 때 존나 때려. 컷! 아... 잠시만. 삼 패도 있었어? 이때 피하고 피하고 출혈로 뒤지고. 무서운 녀석 이겼다. 인간 대단하다. 간신히 이겼어요. 나 더 강한 무기 만들 거다. 인간 재료 찾아라. 뭐가 필요한데요? 나 필요하다. 오함마와 배터리. 찾게 되면 가져다 드릴게요. 주문이 브라. 흉부 방어력을 올려줍니다. 자꾸 이상한 걸 주는데. 여긴 뭐니?
일반인이 여기에는 무슨 일이지? 깜짝이야. 안녕? 다시 한번 묻겠다. 일반인이 여기에는 무슨 일이지? 음, 마왕의 충자를 찾기 위해 왔어. 마왕의 충자는 여기에 없어. 경고하건대 이곳은 일반인이 함부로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일반인? 그래, 너 같은 일반인. 그럼 넌 일반인이 아니란 말이야? 난 당연히 일반인이 아닌 매우 특별한 존재이지. 그 특별하다는 것이 모습이 꾸물꾸물하다는 걸 말하는 거야? 왜 이렇게 기습무례하지 얘? 이런 멍청한 녀석. 내 모습에 왜곡이 있는 것은 다른 장소에서 마법을 이용하여 투영하고 있기 때문이야. 이 정도 기초적인 지식도 없다니. 일반인들은 역시 어쩔 수 없군. 무슨 소린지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네. 아무튼 지금 여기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말하자면 그렇지. 그럼 내가 그냥 지나가도 막을 방법은 없겠네? 다음번에 만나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그 전에 이곳에서 나가는 것이 좋을 것이다. 안녕? 존나 아픈. 아. 어, 얘 아까 내가 잡았던 애. 그리고 얘는 그 미친년. 그리고 얘가 아까 걔인가? 나 다음에 만나면 저주 그거 한다는 애? 세 명 봤네요, 그러면 오늘. 네, 이상 로스트루인 재밌게 해봤습니다. 미소녀가 귀여워요. 네, 이상 소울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